Action. Action. B to be in the place to be. Action.
어제 너와 헤어졌어. 실감이 정말 나질 않아. 위로 따윈 필요 없잖아. Oh girl, 너를 정말 사랑했어. 죽을 만큼 맡겨줬는데 그런 네가 날 버렸어. 인사도 없이 흔들렸던 네맘 알아. 두근댔던 시간 가고 맘 아파 난 잠도 안 와.
비투비 여러분 안녕하세요.
Oh, 난 네가 미워.
20살이 되신 분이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 예.
그죠?
네, 제가 비투비 막내 성재가 올해 20살이 됐습니다.
네.
와.
그러니까요. 우리 드림콘서트 드코니도 20살이에요.
네.
친구 드코니에게 <laughs> 축하의 인사 좀 부탁드릴까요? 드코니에게.
드코니요?
네, 드코니.
드코나, 성년의 날 축하하고, 그리고 우리도 앞으로 점점 승승장구하는, 드코니는 이미 승승장구했구나. 네, 저는 더 승승장구해서 드코니의 마지막을 장식할 수 있는 그런 멋진 비투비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비투비 어떤 무대 준비하셨나요?
예, 저희가 이제 BTOB만의 아주 흥이 넘치고 신나는 무대는 오늘도 물론 준비가 됐고요.
네.
뿐만 아니고 아주 스페셜한 합동 무대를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네.
네, 기대를 많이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 지금 오신 분들 중에서요, 뭐, 복근 보여주신 분도 있고요, 노래하셨고, 비보잉 하셨고, 뭐, 마샬아츠 하셨고, 다 하셨는데, 우리 BTOB의 강력한 무기 있으시면 하나 보여주시겠어요? 안 되신 분들은 지금 만드시더라고요.
많은 걸 하셨네요. 많은 분께서. 그럼 저는 좀 특별하게 개코원숭이 한번 할까요?
네. 개코 원숭이. 개코 원숭이요?
괜찮겠어요?
네.
이거 다 기사로 나오는데 괜찮으시겠죠?
아, 그래요? 네.
네.
그러면 네, 해요.
네. 네. 네.
한번 하세요.
조금 약하게 해요, 약하게.
아니, 그럼요. 한번 하세요.
말은 꺼냈으니까 해야지.
약하게.
저 그 레드카펫에서 더 걸어와요, 이렇게.
아니, 근데, 아니, 하실 거면 제대로 하세요.
아!
왜냐면, 그래야지 1위를 하던지, 아예 묻히던지. <laughs> 둘 중에 하나로 할게요. 네네.
등장해요.
자,
네, 끝에.
이렇게 걸어오면 되겠네요.
BTOB의 개코 원숭이. 자, 비투비 개코 원숭이 모십니다.
최초의 네 발로.
박수! 오! 엄마! <laughs> 야, 대박! 아, 너무 잘하신다. 와.
아, 감사합니다.
야, 아니, 유세윤 씨가 밥을 못 먹겠어요.
네, 직접 이제
네, 직접 배웠습니다. 유세윤 형님께. 네, 그래서, 네, 좋은 수제자라고 칭찬을 많이 해주셔서.
아, 정말.
네.
예, 저도 개그맨이긴 한데, 개그맨 하셔도 되겠어요.
네, 그래요?
예, 끼가 넘치시네요.
네, 아니, 저 보는 분들마다 얼굴이 아주 개그맨감이라고.
네. <laughs>
네, 칭찬, 네.
네, 그 열정으로 드림 콘서트의 무대도 잘 꾸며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비투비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셋, 넷, 본, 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부탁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